야, 여기도 뭐 정글 같은 건가? 아, 아닌가? 산인가? 뭐지 요건? 야, 뭐가 이렇게 길이 복잡해? 미로인가? 뭐 아이템 같은 건 없어? 야, 저 돌 굉장히 불안해. 왜 저기 저러고 있는 거야? 내 대가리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건 뭐지? 체리. 오야, 저기 뭐 있다. 어, 근데 저거 못 먹어요. 저거 먹으려면은 판자 같은 거를 따로 찾아야겠죠? 뭐야, 이 길은? 어, 뭐야. 아, 이 길이 너무 복잡한 거 아니니, 이거? 뭐야. 유독 길고 약해 보이는 나뭇가지. 나뭇가지를 꺾을까? 네. 긴 나뭇가지를 얻었다. 나뭇가지? 어, 이걸로 그 아이템 꺼낼 수 있나? 저거. 좋아, 사람은 도구를 써야 된다고 하죠. 자, 나뭇가지. 오케이, 철사. 나뭇가지가 부러졌다. 괜찮아. 나뭇가지는 많아. 여기 나무가 굉장히 많네. 좋아요. 이거 뭐냐? 그래서 철사? 쉽게 구부러지는 철사. 이걸로도 또 뭘 얻어야 될 것 같은데. 밑으로 가볼까요? 음. 어? 집이다. 오야, 이거 나름 잘 만들었는데, 이 집은? 뭐야? 개고커리야, 뭐야? 잠겼네. 아. 어, 잠깐만. 이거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구나. 설마 저 잠긴 데를 이 구부러진 걸로 어떻게 해가지고, 아, 그건 안 되네요. 설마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 나 나무 때문에 못 가는 줄 알았어. 야, 어, 금이다. 뭘 금이야! <laughs> 어, 금 맞지? 금 맞는데, 그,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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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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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미친. 저 단계 나와, 무슨, <laughs> 어우, 씨. 황금동자야? 아니, 저걸 보고, 어, 금이다, 이러고 있네, 얘는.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자, 어, 금이다. 음, 난 금이 아니야! 어금이 형님. 어! 뭐야, 큰일 났어, 근데. 아, 다행이다. 나의 놀라운 컨트롤. 어, 저 어금이 형님이 있었던 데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 무언가 있겠. 저, 저, 저 혹시 누가 맞았다면 미안. 나 미리 사과했다. 어, 나 사과 굉장히 빠른 편이야. 그, 뭐가 바뀌었겠죠? 저 돌덩이가 <laughs> 떨어졌으니까. 저 통나무 집. 어, 뭐야. 박살났다. 이걸 부술 생각 없었는데? 무언가 있다. 트리하우스 열쇠. 어! 저인가 보다. 이걸 이렇게 활용하는 거구나. 트리하우스 여기 같죠? 트리하우스 문을 열었다. <laughs> 안녕? 그, <laughs> 반갑다. 어? 작은 상자가 있다. 뭐지? 위. 어? 뭔 말이야? 위? 위. 위. 뭐야, 이거? <laughs> 위? 뭐, 뭔 위? 뭐야, 바뀌었네? 밑에라고? 이게 그 숫자가 더 큰지 작은지를 말해주는 건가요? 어? 팔, 밑, 칠, 더 밑이야? 육, 오, 사, 삼. 뭐지? 밑에, 위에, 밑에, 위에, 위에, 위에. 어, 그러면 육이네. 육, 일, 더 위, 이, 위, 삼, 위. 아, 종이를 얻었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니? 종이가 뭐야, 근데? 종이? 석상은 항상 외로워서 사람들을 바라보곤 하지. 오! 뭐야, 미친. 한 번만 더 보자. 아, 이거 한 번밖에. 석상? 석상이 어디야? 석상? 석상을 찾자. 한 곳을 보곤 하지. 어? 한 곳.
저거 석상 아님? 석상이 이거 말고는 없는데? 한 곳을 본다라. 설마 저 위인가 그럼? 시작 지점? 아, 이거? 아, 석상 여기 있었네요. 이 석상이 뭐라고? 석상은 항상 외로워서 사람들을 바라보곤 하지. 사람들을 바라보곤 하지. 그래, 날 봐. 야, 뭘 줘야지. 날 봤으면. 어? 돌이 파여있다. 이상한 모양으로 돌. 철사. 네. 어딘가 열리겠죠? 오! 아야, 저렇게 대놓고 열쇠가 떨어진다고? 너무 불안해. 한 번만 더 세이브하자. 푸른 열쇠. 어? 푸른 열쇠? 푸른 하면 아오니가 푸른색 아닌가? 푸-, 아, 그 푸른 방 거기. 어! 깜짝아. 어, 내 심장. 어, 미친. 갑자기 나와, 저렇게. 어, 얘 너무, 몸이 너무 좋아, 얘. 어! 거의 프로틴 부작용인데, 저, 정-, 저 정도면? 이, 얘도 왜 여기 애들은 몸이 이렇게 좋냐? 뭔가 약간 원펀맨에 나오는 황금정자 같기도 하고, 생긴 게 되게 영롱하게 생겼네요. 자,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따돌려 줍시다. 오! 호! 오! 아, 저 나무 새끼 저거. 아, 장작으로 쓸까 보다. <laughs> 나무 때문에. 여기겠지? 푸른이니깐. 파란색. 아, 가기 싫다, 저기. 아, 또 뭐가 있을지. 어, 야, 왜? 분위기가 갑자기 왜 그래? 야, 갑자기 어두워졌어. 뭐야? 아, 제발. 어? 저택? 나는, 야! 그거 말하면 안 된다고! 도대체 나마 이 저택은 알 수 없다니까. 아니, 왜 그 멘트를 쳤어? 하도 많은 말 중에. 상식적으로 큰 저택을 짓기 불리한 절벽에 저택이 있질 않나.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 이거 저택 갑자기 떨어지는 거 아니냐, 절벽으로? 절벽 밑으로? 일단 이거 맵이 아오니 기본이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일단 오른쪽부터 가서 저건 뭐냐? 참이슬? 빈 소주병. 소주병이 왜 있어? 사람이 살던 데인가? 우리 나오지 않는 정수기. 티비도 있네요. 여긴 사람이 살았던 데인가 봐.
어? 누구지, 쟨? 여자? 어, 뭐야, 왜 달려와? 헉, 사람이다! 젊은 아가씨가 어떤 일로 이 저택에 있는 거예요? 그게 괴물한테 쫓기다가 지쳐서 저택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문이 닫히는 바람에 아무래도 같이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같이 다니도록 하죠. 응, 그래. 아니, 왜 반말. 초면에 반말이야? 딱 봐도 내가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아, 죄송해요. 뭐 괜찮아. 편하게 말 놓자. 뭐 친해지는 겸 해서. 그래, 그러자. 그나저나 이 저택을 돌아다니면서 렌즈를 하나 발견했거든? 근데 약간 좀 불길하긴 한데 그래도 어딘가 쓸 데가 있을 거야. 프로, 오! 렌즈. 무언가를 볼 수 있어, 이걸로. 오! 디, 와, 동료가 생겼어요? 저 뭐야? 소화기를 막아놨네? 못쓰게. 이 렌즈를 어디다 쓸까? 얘도 여기 갇힌 사람. 그래도 동료가 생겨서 좋다. 어? 베터, 뭐, 뭐라고? 나사로 바꿔. 드라이버, 빼. 배터리를 얻었다. 오, 나이스. 설마 이것도? 이거 다 빼야 돼요? 이거 어디다 쓰지? 배터리를? 야, 씨발. 이건 아니지. 아니, 저기요. 빛을 비추어라. 빛? 배터리. 배터리. 일단, 어! 아, 미안해. 이거 니 거였니? 아, 몰랐지, 새끼야. 니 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 말을, 설마 이거 막히, 아. 저 먹으면 안 되나, 배터리를? 어, 뭐야. 어, 어, 장롱이 있네요? 야, 여기 숨자. 아오, 아, 근데 그 의자, 뭐야, 이거. 너 일로 와봐. 일단 얘를, 얘를, 일단, 밖으로 꺼내보자. 어어! 가라. 가라. 진짜 가라. 경고했다. 갔나? 어, 어, 나 너무 무서웠어. 너, 너, 넌 어때? 얘, 얘 이름이 뭐예요, 근데? 같이 다니는 이 여자애? 얘 이름을 몰라. 일단 이 배터리는 빼야 될 것 같은데. 다. 일단 장롱이 있으니까, 아, 이거 한 번 더 못 숨을 것 같아. 이 의자, 어, 야, 밀어지네. 야, 의자로 이렇게 막으면 쟤 못 오잖아. 오케이.
하, 미련한 닌겐, 내가 막아놨지. 어때? 들어와서 날 죽이고 싶겠지. 하, 이런 멍청한 새끼 저기 갇혔구만. 헉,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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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다행이에요. 나 모르겠지, 설마. 저 친구는 뇌까지 근육으로 뭉쳐있기 때문에 제가 절대 여기 숨어있는 걸 몰라요. 맞습니까? 아, 다행이다. 야, 왜 이렇게 어두워? 아, 불을 내가 다 껐구나. <laughs> 어두울만 하네. 여긴 길이 없나? 잠겨있고. Sleep here. 여기서 자. 스, 스, Sleep here? 뭔가 영화 이름 같아. Sleep here? 자라고? 야, 못 나가. <laughs> 아니, 왜 들어온 거야 도대체. 제발 들어오지 마 이런데. 아, 내가 왜 들어왔지 이 주인공이? 나 지금 이 게임을 너무 오랫동안 했는데 이 주인공이 여기 들어온 이유를 몰라요. 잠겨있다. 야, 일단 저 위에 뭐 있는데 못 가져와. 의자나 이런 거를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의자가 어딨지? 의자나 아니면은 사다리. 어? 야, 잠깐만, 이거. 아, 밀어지네. 아, 이런 거 아이템 하나하나 잘 봐야겠다. 아, 밀어지는 게 많다, 생각보다. 일로와. 저희 친구 같이 밀어주지 않을래? 너, 너 왜 자꾸 뒤에서 내 엉덩이만 보고 있냐? 좀 밀어줘. 침실 열쇠. 어? 이제 침실에 갈, 갈 수 있겠다. Sleep here라고 했으니까 거기서 자라는 것 같은데? 여긴가? 잠겨있다. 오른쪽이겠죠? 어? 어디야? 야, 침실이 어디야? 여긴가? Sleep here. 아까 Sleep here. 저 점은 뭘까? 저 점 있는 데서 자라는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그럼 맨 위, 일단. 여기서 자라고? 뭐지? Sleep here라는데? 이불을 얻었다. 이불을 왜 얻어? 뭐야? 이불을 얻었다. 이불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뭔 놈의 집이. 어? 금고다. 잠겨있다. 어! 아니, 금고 만졌다고 이 미친놈이. 금고 만졌더니 금이 나오네? 허허. 어! 아, 그냥 가면 나오는 거구나.
나와. 너 내가 여기서 따돌려주마. 이 하찮은 금새끼. 마-, 만약 내가 아오오니 세계 일 위를 달성하면 저 금으로 된 아오오니 모형을 나에게 주지 않을까? 야, 근데 이거 이 새끼 너무 커가지고 잘려, 몸이. <laughs> 이 게임 버그 되게 많다. 됐다. 일단 sleep here. 여기서 자라는 것 같거든요, 지금? 뭐야. 요, 여기 설마, 여기서 자라는 거니? 아닌데? 어디서 자야 돼, 나? 요 렌즈를 여기다 담그라고요? 어? 렌즈를 야, 담가야 돼, 물에? 그리고 이걸 보라고? 아, 씨벌. Sleep here. 이이삼. 이이삼. 그러니까 여기다 한 번씩 자야 된다는 거지? 이불을 깔고. 어? 아, 그냥 이불만 깔아야 돼요? 야, 근데 이불이 하나가 없어. 하나 어디서 얻지? 이불. 아, 대가리 아파. 야, 뭐라도 도, 도와줘봐. 가만히 있지만 말고. 빛을 비추라는데? 빛. 빛을 비추라는 게 뭔 말이야? 배터리는 빼서 빛이 없는데? 빛을 어떻게 비춰? 얘를 여기다? 아, 이렇게. 야, 이걸 어떻게 알아? 뭐야, 이건 또. 나 이 게임을 하면서 진짜 제작자의 의도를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약간 본인만 너무 알게시피 퍼즐을 만든 거 아니야? 뭐지? 이거는, 어, 일로 가라는 건가? 뭔 말이지? 이거 왜 녹색임? 검은색, 녹색, 일, 영. 일, 영? 어, 잠깐만. 일, 영?
이게 닫는 순서라고? 아, 이게 검은색이고 이게 녹색이니까 아까 검은색, 그러면은 검은색 한 번, 잠깐만요. 그러면은 자, 검, 검, 녹, 그리고 녹, 검, 녹, 그리고 녹, 녹, 검, 녹. 이게 되네. 여기 보면은 숫자가 있죠. 이걸 이제 맞추는 거야. 저 두, 시계방향 순서겠죠? 자, 그러면은 검은 색깔 일, 녹은 영이죠. 영, 영, 검은색 일, 그리고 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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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녹. 어? 검, 검, 녹, 녹, 검, 녹, 녹, 녹. 어? 야, 하나가 비어. 근데 녹색깔이 영이라는데? 뭐지? 입으로 얻었다. 뭐야, 하나가 비른데? 어쨌든 얻었네요. 나가자 이제. 세이브를 자주 해줘야 돼, 이 게임은. 언제 갑자기 오니가 나올지 몰라. 아까 세 번째였죠? 됐다. 어? 저기 금고가 열렸나 보다. 방금 소리 들었어? 네, 들었어요. 왜 갑자기 또 존댓말이야? 아마 안쪽에서 들린 것 같았는데. 너가 먼저 가봐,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다 했잖아. 너 옆에서 뭐 조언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었잖아. 너가 가, 빨리. 아, 불안한데. 프렌드 쉴드 못 쓰나? 화장실 열쇠. 화장실? 화장실은 또 어디야? 내가 봤을 때 이 근처 같거든요? 오른쪽인가? 아니야, 화장실 일 층이야. 내가 봤을 때 이 게임도 아오니의 패러디 게임이기 때문에 일 층에 있어. 그리고 대부분 가정집의 화장실이 일 층에 있죠? 아닌가?